브리티시 컬럼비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귀하가 밴쿠버 국제공항에 도착한 이민자 또는 난민이라면 귀하는 CAN으로 알려진 Community Airport Newcomers New York로부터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CAN은 국제 도착 구역 내의 이민 도착실에 위치하며 20개 이상의 언어로 도움을 제공합니다. 귀하는 직장, 주택, 학업 등에 관한 유용한 정보를 찾기 위해 Welcome BC 웹사이트를 방문할 수 있습니다. 무료로 제공되는 서비스인 Ask the Expert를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귀하가 번역사 또는 통역사를 필요로 한다면 전화번호부의 번역가, 통역가 카테고리를 찾으십시오. 귀하가 BC에 도착하자마자 즉시 해야 할 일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SIN 번호라고도 부르는 사회보험 번호를 신청하십시오. SIN 카드를 얻는 방법에 관한 정보를 위하여는 Welcome BC 비디오 사회보험 번호를 참조하십시오. 귀하가 국민건강보험 Medical Service Plan, 즉 MSP에 등록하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등록 방법에 관한 상세 사항은 Medical Service Plan 비디오를 참조하십시오. 귀하는 도착 이후 3개월 동안 MSP를 가지지 못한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그 기간 동안은 사설 의료보험에 가입할 필요가 있습니다. 은행 계좌를 개설하십시오. 브리티시 컬럼비아 내에서 이 일을 하는 방법에 관한 세부 사항은 비디오 Banking Basics를 참조하십시오. 만약 귀하가 브리티시 콜롬비아에서 차를 운전하고자 한다면 귀하는 BC 운전 면허증이 필요합니다. Driver Licensing 비디오는 귀하에게 BC 운전 면허증을 신청하는 방법을 보여줄 것입니다. 귀하는 또한 거주할 집을 찾아보고 그리고 귀하의 집과 가재도구에 관한 보험에 가입하여야 합니다. Welcome BC 생활비 계산기 Cost of Living Calculator는 BC에서 거주지에 관한 실정을 알고 결정하기 위하여 도움이 되는 도구입니다. 그것은 귀하의 경비가 귀하가 선택한 시 또는 마을에 따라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생활비 계산기는 Welcome BC 웹사이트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만약 귀하가 자녀들을 브리티시 콜롬비아로 동반한다면 이들을 학교에 등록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18세 이하의 어린이들을 위한 캐나다 아동복지 혜택을 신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동복지 혜택에 관한 더 많은 정보를 위하여는 캐나다 국세청 웹사이트를 방문하여 보십시오. 캐나다로 이주하는 것은 새롭고 흥분되는 경험이지만 이것은 또한 영어를 배우고 새로운 직업을 얻고 그리고 거주 장소를 찾기 위하여 힘겨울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정보는 한국어로 된 BC Newcomers Guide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welcomebc.ca 페이지를 참조하거나 다운로드 받으시기 바랍니다. 더 도움이 되는 자료를 찾기 위하여는 welcomebc.ca를 방문하십시오. 브리티시 컬럼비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